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을 잘 보내셨는지요? 우리가 이제 추수감사주일을 보내고 어, 또 추수감사 기간을 이렇게 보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항상이라고 하는 이야기, 그리고 쉬지 말고 라고 하는 이야기, 그리고 범사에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 우리가 살다 보면 희노애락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러는 가운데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 또 이 기도를 할 때도 있고 쉴 때도 있는데 쉬지 말고 기도하라, 어떻게 그게 가능한가? 또 무엇보다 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감사가 생각이 많은 나는 많이 나는 이 시기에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묵상해보고 생각해보는 것도 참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 그게 가능한 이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임마누엘로 오셨다고 그랬고, 또 세상 끝날까지 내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오늘 나는 주님을 못 붙잡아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우리가 그렇지, 나는 부족하지만 오늘 주님께서 오늘 세상 끝날까지 오늘 함께 해주시고 주님의 이름 자체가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그런 우리가 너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니까, 아, 우리는 늘상 감사할 수밖에 없는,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그 안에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죠. 또 하나는 우리가 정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씀해 주시고, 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면서 내가 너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시겠다고 말씀해 주셨다고 하는 거죠. 오늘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천국을 인도하고 또 어떻게 하든지 그 좋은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그런 모습을 속에서 우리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쉬지 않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언젠가 이 말씀을 묵상하게 되어졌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오늘 찾아보면 감사할 제목이 있기 때문에 범사에 감사하라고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오늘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오늘 모든 생각을 예수님께 포커스할 때 그것이 기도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이십사 시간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항상 기뻐하라. 아니요, 어떤 슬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생각하고 오늘 또 생각해보면 기쁨을 찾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고 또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줄 아는 그런 복되고 귀한 한 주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감사에 관한 깊은 묵상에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나훔 삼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자, 여러분 십일월에 들어오면서 성경에 관해서 특별히 많이 깨닫게 되어지는 어, 그런 찬스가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참 감사한 거예요. 십일월 달만 해도 아모스와 빌레몬서와 그리고 나훔, 그리고 이제 또 내일 우리가 아가서를 또 배우게 될 텐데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 챕터를 보고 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를 발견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무엇보다 모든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렇게 간섭하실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집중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에 관해서 정말 큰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나눔을, 나훔을 통해서도 마찬가지죠. 오늘 <laughs> 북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그리고 남유다에게 있어서 오늘 니느웨에서 멸망은 그 선언은 얼마나 얼마나 위로가 되고 큰 힘이 되었겠는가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 나훔서를 묵상하면서 많은 위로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coughs> 자, 오늘 이 나훔 마지막을 보면 이 니느웨의 멸망을 정말 실감하게 표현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십이 절에 보면 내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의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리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오늘 무너지는 산성과 불에 타는 빗장의 모습으로 오늘 기록하고 있어요. 큰 성, 그리고 이 난공불락과 같은 그 성이 무너지는 거죠.
그리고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상반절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꼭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대비해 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들 준비해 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십오 절 하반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 이 니느웨 방백들, 장수들 다 준비해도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들이 그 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상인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감 것 같고, 칠 절에 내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장수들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간 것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가 없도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런 이 니느웨에 있는 모든 방백들 그리고 장수들 이런 것들이 다 준비를 해도 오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멸망 선포 앞에 꼼짝달싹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이 돌이킬 수 없는 니느웨, 아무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정말 그들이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했으면 하나같이 주위에 있는 모든 국가들이 오늘 니느웨의 멸망에 관해서 정말 손뼉을 치고 또 정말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내 소식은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다 니느웨의 멸망을 보고 손뼉을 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는 그들이 항상 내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느니라. 그들이 항상 너에게 행패를 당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냐라고 말씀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했으면 오늘 니느웨의 멸망을 보면서 어떤 사람도 슬퍼하거나 우울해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손뼉을 치면서 기뻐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오늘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잘 살기 위해서, 내 기득권을 취하기 위해서 밟고 일어선다든지, 그 다음에 선의의 경쟁을 하지 아니하고 오늘 니느웨처럼 오늘 거짓말을 쓰고 술을 먹이고 오늘 또 어? 나쁜 일들을 골라가면서 하면서 성공 위주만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훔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의 위로와 그리고 오늘 나는 니느웨처럼 살고 있지는 않았는가 라고 하는 것도 생각을 한번 해보고, 그러면서 이 감사의 계, 계절에 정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감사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너무나 너무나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 육십육 절 말씀이 제 마음에 와닿았어요. 내가 내 상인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간 것 같고. 그러니까 이 정말 상인들이 하늘의 별보다 정말 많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정말 이 우리가 재물을 향해서, 내가 정말 재물을 향해서 너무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는가? 또 내가 불신앙으로 채워진 재물은 없는가? 오늘 정당하게 벌어들였던 그런 재물은 없는가? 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고요. 또 오늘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들이 정당한 믿음, 정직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생활을 해야 되는데 오늘 세상을 바라보는 것처럼 다시 한번 믿음으로 대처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것은 없는가 하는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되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이번에 귀한 선교사님을 통해서 남미 쪽으로 우리가 큐티 사역을 확장시켜 가기 위해서 지금 만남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 큐티 사역이 국외로 나가게 되어지는 부분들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더 많이 기도하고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지고요. 또 저 개인적으로 또 감당해야 될 신학적인 공부라든지 여러 가지 일들이 정말 내가 믿음으로 대처하지 못하고 걱정과 불안에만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들도 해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나훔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오늘 본문 속에서 깊게 터치되어지는 것들 여러분 묵상해 가면서 정말 정말 우리가 이 니느웨 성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삶의 결단들이 있어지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나훔서를 마무리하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했었는데 온전히 세상의 것들만 붙잡고 오늘 싸워서 이겨서 정말 탈취하고 갈취하고 핍박하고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그게 그렇게 사는 것이 옳은 양하고 살아간 것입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이민 사회를 살아가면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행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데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오늘 내 삶의 위주로 내 생각의 목표만 향하여 달려가고 있지 않았는지 그렇게 한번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니느웨 성처럼 나쁜 짓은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들이지 못했다고 한다고 하면 별반 다른 것이 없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정확하게 목표를 설정하고 믿음의 목표를 설정하고 다시 한번 이 나훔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날 비아 돌로로사 예루살렘 길에서 로마 병정들 사람을 쫓았네.